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입 통관 절차 및 FTA 협정별 원산지 증명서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입 통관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차시 같은 경우에는 FTA 협정 적용과 관련한 수입자를 중심으로 FTA 협정국으로부터 물품을 수입할 때 FTA 협정세율을 어떻게 적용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적용받을 때 필요한 원산지 증명서, FTA 원산지 증명서가 어떠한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것인데요. 가장 먼저 수입 통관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 통관이란 외국 물품을 수입하고자 할 때 세관장에게 수입 신고를 하여야 하고, 신고를 받은 세관장은 신고가 관세법의 규정에 따라 적당하게 이루어진 경우에는 이를 지체 없이 수입 신고를 수리합니다. 따라서 수리가 되면은 물품이 반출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러한 일련의 절차를 수입 통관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수입 신고는 물품을 수입하고자 할 때에 물품의 품명, 가격, 수량, 규격, 기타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타의 물품에 대한 사항들을 세관장에게 신고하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수입 신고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수입 신고는 크게 출항전 수입 신고, 입항전, 그다음에 부두 도착 전후, 마지막으로 보세구역 도착 전, 그다음에 장치 후 신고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출항전이란 말은, 출항전 수입 신고란 말 그대로 수입할 물품이 수출국에서 출항하기 전에 수입하는 그러한 수입 신고를 의미하는 거고요. 입항전이란 수출국에서 물품은 출항됐지만 아직 우리나라에 입항되기 전에 수입 신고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두 도착 전후 수입 신고의 경우에는 FCL 컨테이너 건, 즉 다시 말해 풀 컨테이너 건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수입 신고고요. 즉 컨테이너 야적장 CY에 적재가 되기 전 또는 된 후 신고 것을 기준으로 수입 신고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보세구역 도착 전후 수입 신고란 LCL, 즉 풀 컨테이너 건이 아닌 한 컨테이너에 한 컨테이너를 채우지 못하고 그 한 컨테이너 안에 여러 화주의 제품들이 들어가 있을 때는 이를 컨테이너 건별로 신고하는 게 아니라 컨테이너 건에 대해서 물품을 배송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CY에서 컨테이너 야적장에서 CFS, 즉 분리해서 컨테이너에서 빼는 다음에 적출해서 보세구역에 장치하는 거기 때문에 풀 컨테이너 건이 아닌 LCL 화물에 대해서는 보세구역 도착 전 후를 기준으로 수입 신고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수입 통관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품이 국내에 입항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수입 신고를 하게 되고요. 수입 신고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처음에는 일반적으로 PL, paperless, 즉 관세사 또는 수입자가 세관에 전자 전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사항 등을 입력해서 EDI 방식으로 세관에 신고를 하게 되면은 그 상태로 세관에서는 입력된 전송된 상태를 보고 수입 신고를 결제를 하는 걸 말하고요. 두 번째는 서류 제출입니다. 실제로 수입 신고서에 근거가 되는 서류들, 즉 인보이스, 그다음에 packing list, BL 등의 서류들과 함께 수입 신고서를 세관에 제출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서류 제출뿐만 아니라 실제로 세관에서 수입 신고된 제품이 수입 신고된 사항과 동일한지 여부를 파악하게 되는 절차가 있는데요. 그건 수입 검사입니다. 실제적으로 보세구역에 가서 물품을 검사하고 수입 신고 사항과 동일한지 여부를 파악하는 겁니다. 이러한 세 가지 형태로 수입 신고 처리가 되면은 세관에서는 결제를 하게 되고요. 결제가 만료가 되면은 세금을 납부하든지 담보를 걸게 되면은 수입신고 수리가 됩니다. 수입신고 수리가 되어야만 보세구역으로부터 물품을 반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